쓰리디, 뭐 가상현실에서도
이론적인 부분만 알려주시는 게 아니라
칠판 대비
예전에는 유튜브에서 제가 먼저 선점하지 못했다면 메타버스의 가상현실에 대해서 쓰리디에 대해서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삼 차 산업 서비스직에서도 사 차 산업 이상으로 쓰리디, 뭐 가상현실에서도 접목해서 새로운 사업을 만들 수 있겠구나.
평소에 메타버스와 이제 에스티오라는 그 개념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 있게 찾아보던 중에 메리사라는 이 교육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기본 이론적인 부분만 알려주시는 게 아니라 교육생들의 입장에서 메타버스랑 에스티오 그리고 이 쓰리디 라는 것을 잘 접목해서 직접적으로 사업을 만들어내고 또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을 하나부터 열까지 빠짐없이 알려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그 메타버스를 구성하는 원천 기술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쓰리디 기술, 에이아이 기술, 에스티오 기술. 그래서 불과 삼 년 전에 저희가 어, 저희만의 노하우를 시스템으로 만들고 플랫폼을 만들어서 자동화된 수익을 만드는 방법들을 드디어 발견을 했거든요. 이 메리사라는 교육 시스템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어, 여기 앉아 계신 선배님들, 앉아 계신 모든 사장님들, 대표님들, 대전환되는 웹쓰리 기술들을 빨리 익히셔가지고 활용을 하시면 어, 수많은 수익들을 어, 창출을 하고 어, 이 기, 삼 기, 사 기 앞으로 매달 매달 십 주 과정으로 어, 이런 웹쓰리 방식의 쓰리디, 에스티오, 에이아이의 새로운 플랫폼을 우리가 주도해서 아마 만들지 않을까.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 주제가요, 억대 연봉자의 마인드 관리 기법이에요. 왜 의사가 저런 강의를 할까? 우리가 어떻게 마인드를 관리를 해야 잘 벌고 잘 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볼게요. 이분은 소냐 류보모스키라는 학자인데요. 이백이십오 편의 논문을 메타 분석해가지고 결론이 나왔어요. 감정이 행복해지면 성공하더라. 인생은 이거구나. 인생은 이거구나. 가로 안에 뭐가 들어갈까요? 네, 바로 뭐냐면 인생은 인생 성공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엄청나게 노력하죠. 돈을 벌고 싶어도 못 버는 분들은 마인드에서 정해져 있어요. 왜 그럴까요? 잠재의식에서 이미 돈을 거부하고 있어요. 그거를 본인이 모르면서 계속 보는 거예요.
홈페이지를 만드는 기본은 쓰리디의 화려함도 카피라이팅도 아니에요. 그냥 공식이라니까요, 공식. 이미 이걸로 십 년 동안 천 개 이상의 미국 기업이 부를 창출했던 이유가 여기서 나와요. 에스티오는 결국에는 재무제표가 제대로 나오고 사업계획이 제대로 나와야 투자가 천 원씩 꽂아주는 거예요.
변경도 해서 붙이고 업로드를 할 수, 이 부분들의 누수가 된다.
그 메보에서의 그 개발진들과 이 메리사 교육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다라고 좀 생각이 들었고요. 메보 일기에 모이신 분들 한 분 한 분들이 사회적 역량이 있으신 인플루언서들이라고 하는 특징과 자기 분야의 사업가로서의 그 역량을 다 겸비하고 계신 분들이라서 인상적이었고요.
메타버스를 쓰리디 홈페이지로 이제 어, 표현해 나가는 부분에 있어서 어, 특화된 사업이라고 생각을 했고, 어, 우리 그 메리사 일기생들 모두가 비즈니스 구조를 각자 나름대로 잘 컨택을 해서 어, 수익 창출을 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일기 회원님들이 너무 열정적이셔서 질문도 많으셨고요. 함께 협동해 나가면서 똘똘 뭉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직접 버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합니다. 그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게 <laughs> 있습니다. 바로 내 마인드, body, 내 멘탈, 그다음에 내 잠재의식까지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야만 진짜 돈을 끌어올릴 수가 있거든요. 이것이 바로 엠비에스 최적화 프로그래밍입니다. 이것과 함께 또 우리 메리사에서 하는 교육까지 함께 받으신다면 분명히 크게 성공하실 것 같습니다. 신청하지 않으셨다면 이기 꼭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뵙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돈으로 환산을 해보면 얼마가 될까요? 삼천만 원 정도 됩니다. 오늘 여기 앉아 계시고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약 삼천만 원어치의 가치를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